시선타, 엘보 이걸 잡아놓고 숄더. 그러니까 여기서 틀어주면서 나한테 직접적으로 오는 힘을 이쪽으로 그냥 충격을 무산시켜 버리는 거예요. 신관장. 자, 훅 줘봐요. 그죠? 여기서 잡아놔야 돼. 보통 주로 쓰는 거는 이게 숄더 블록 메이웨더 같이 안 맞고 때려야지 하는 애들은 줘봐. 보통 이거를 자기 턱 위로 올려주면서 그 다음에 그 흘려주는 거예요. 흘려주고 받아내려면 엄청난 스피드가 필요하겠지. 근데 봐봐. 잡고 들어가는 건 쉽다고. 한 번 받아주고 같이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은 그냥 이 숄더는 뭐 왼쪽 오른쪽 생각하지 말고 자기 포지션 자체에서 그쪽 잡아주면 되고, 인파이트 보면 들어가면 여안에서 숄더 블로킹과 함께 펀치가 들어가는 숏 펀치 들어가 여기서 들어갈 거고, 지금 관장님들하고 할 거는 지금 팀 짜는 그 느낌 그대로 신관장님 와봐. 이제 내가 때릴게. 자, 여기서 잡으면 잡혔죠. 잡고 훅훅 짧은 것만. 자, 이쪽 잡고 훅훅. 자, 잡고 훅훅. 잡고 담궈주는 거 쉽고. 자, 여기서 팡 손 밑으로 쳐주세요. 어깨를. 근데 어깨를 친다 생각하지 말고 이 목 라인 있죠. 자, 보세요. 이 지금도 계속 봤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세 잡아봐. 숄더니까 또 여기를 때려줘야지. 아까 같이 ducking을 잘해야 되니까 이쪽 손으로 줄 테니까 피해봐. 안 피해도 돼. 그냥 있어봐. 안 맞는 데서 계속 이분을 훈련시켜주고 있어. 이건 이분들 농락하는 거야. 훈련이 아니라. 다시 잘 봐요. 자, 그대로 있어봐. 내가 지금 숄더 아까처럼 해줄 때 이거 안 맞아. 피할 필요도 없지. 그대로 있어도 안 맞는 거리인데. 자, 이제 피해봐. 진짜로 때리러 가는 걸 피해야 이 사람한테 도움이 되는 거죠. 진짜로. 그리고 자세 잡아봐. 내가 여기서 숄더니까 여기를 계속 내내 치고 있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 봐봐. 이 목 라인 그냥 편안하게 잡고 있다가 목으로 가지고 갈 때 그걸 잡는 걸 해줘야 돼요. 그래야 이 사람 도움이 돼. 내 트레이닝 방법에도 도움이 되고. 그거 할 테니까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이쪽부터 갈게요. 내 오른쪽 훅. 이 사람은 왼쪽으로 숄더를 잡고 여기서 처음부터 이렇게 막으려고 이렇게 있지 마시고 편안한 자세 있다가 거기서 잡는 거, 거기서 잡는 거, 한쪽으로 흘리든지. 자, 살짝 흘리는 걸로 갈게요. 그럼 약간 흘리든지 우리 ducking하는 것처럼 여기서 잡아주면서 버텨야 돼요. 이 손바닥 힘을. 자, 버티고 주고 주고 훅훅. 이걸로 하나 세 번씩만 돌고 다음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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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훅. 자, 실시. 예, 가주세요.